해마다 쓰레기로 버려지는 자원들, 무심코 버리는 재활용품들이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자원 부족과 환경오염으로 삶의 터전마저 파괴될 것입니다. 위기의 지구를 살리기 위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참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택배나 배달 음식 이용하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배달앱 자주 이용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코로나19로 인해 배달 문화가 확산되면서 일회용품 등의 쓰레기 또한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더 심각한 문제는 일회용품 중 분리배출만 잘하면 소중한 자원이 되는 페트병, 종이팩 같은 재활용품들이 대부분 분리배출 방법이 올바르지 않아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재활용품 분리배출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티로폼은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운송장, 테이프를 제거한 뒤 배출합니다. 과자 비닐봉투 등은 이물질을 헹구고 부피를 최소화해서 투명 봉투에 담아 배출합니다. 페트병 등 플라스틱 용기는 내용물을 비워서 헹군 뒤 상표 부속품 등 본체와 다른 이물질을 제거해 배출하는데요. 이때 투명 페트병은 별도로 분리해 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리병은 내용물을 비워서 헹군 후 뚜껑 분리 후 색상별로 분리 배출하고 폐형광 등 폐건전지 등은 전용 수거함에 배출합니다. 골판지 박스는 택배 송장 스티커와 테이프를 제거하고 접어서 배출하고 신문, 책자류는 스프링 등 종이류와 다른 재질을 제거한 후 배출하는데요. 특히 주로 고급 화장지나 냅킨으로 재활용되는 종이팩은 내용물을 비우고 헹군 후 말려서 관내 14개소에 설치된 IoT 스마트 종이팩 전용 수거함에 배출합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사용자 QR코드로 본인 인증을 한 뒤 종이팩의 바코드를 스캔 후 수거함에 투입하면 종이팩 한 개당 10포인트가 적립되는데요. 쌓인 포인트로 우유나 피자 등 물품 교환이 가능한 IoT 신기술 시스템입니다. 최근 배달 문화가 확산되면서 환경 오염원으로 대두된 아이스팩은 훼손되지 않은 젤 타입의 아이스팩만 깨끗이 씻어서 성동구 관내 17개 동주민센터에 설치된 전용 수거함에 배출합니다.
주민들이 배출한 아이스팩을 지역 자활센터에서 방문 수거하여 세척, 소독, 포장 과정을 거쳐 마장 축산물 시장 등 재래시장에 공급하는데요. 전문업체의 세척 및 소독 과정을 추가해서 재사용이 불가능한 아이스팩이 그대로 배송되던 기존의 문제점을 개선해 아이스팩의 재사용률을 높였습니다. 이외에 또 다른 물품들의 분리배출법이 궁금하다면 환경부가 개발한 내 손안의 분리배출 앱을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참고하시면 됩니다. 송정동과 성수동에서 시범 운영되었던 성동 푸르미 재활용 정거장은 올해 5월부터 전동 확대 운영됩니다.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 저녁 주택가 골목에 자원관리사들이 재활용 정거장을 설치하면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재활용품 8종을 분리배출하는 시스템인데요. 품목별 분리배출로 생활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 처리 비용 절감과 일자리 창출까지 일석삼조를 잡았습니다.
올바른 재활용품 분리배출 방법도 배우게 되고요. 제가 환경을 살피는데 앞장선다는 자부심도 느끼고 있습니다. 참여 주민에게 주는 종량제 봉투를 받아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골목길이 깨끗해진다는 데에서 행복합니다.
재활용품 분리배출만 잘해도 생활쓰레기를 줄이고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쓰레기를 자원으로 되살리는 일, 바로 나와 내 가족의 내일을 지키는 일입니다.